참된 친구. 중국 전국시대 제나라 재상 관중의 젊었던 시절의 우정에 관한 이야기이다. 관중은 친구 포숙과 함께 장사를 하였는데 얻은 이익을 나눌 때 관중이 항상 많이 가져갔으나 친구 포숙은 관중을 욕하지 않았다. 왜냐하면 관중이 자기보다 가난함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. 한 번은 포숙이 관중과 함께 싸움터에 나갔는데 관중이 도망해버림으로 자기가 위험에 처했다. 그러나 포숙은 관중을 비겁한 사람이라고 비난하지 않았다. 관중에게는 늙은 어머니가 계시므로 마땅하다고 생각했다. 포숙은 친구 관중의 그 많은 허물과 부족을 이해하고 덮어주는 참된 친구였다. 훗날 관중이 높은 벼슬을 살 때 나를 낳은 이는 부모요, 나를 알아준 사람은 오직 포숙뿐이다 라고 했다. 사랑은 이해하고 관심을 갖는 것이다. 기독교인은 죄의 올무에 걸려 신음하는 세상 사람들을 이해하고 긍휼히 여겨야 할 것이다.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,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. 잠언 십칠 장 구 절.